이 유튜버들. 아, 단면. 아시죠, 아시죠? 그만해.
오. 발음이 무슨 일이죠? 리틀 포레스트.
어머나 세상에 냉고마.
이야.
짜장.
한 번만 더 주십시오. 저는 그런 욕심이 없어요.
쏘아볼까?
난.
명란.
응.
이거랑 바질 페스토 크림. 리조또 이거? 아니 여기 양이 적단 말이야.
아, 그래?
어. 여기 라자냐 겁나 맛있는데 라자냐가 없어.
아, 전에 맛있겠.
여기 인테리어를 좀 바꿨다. 여기 원래 되게 예뻤는데.
지금도 예쁜데?
아, 너무 오밀조밀.
우리 다 건강하니까 같이 숟가락질해도 되겠지? 맞아.
이게 명란이래.
이게 명란이래.
아, 네. 어. 그럼 우리 배치를 좀 해볼까? 배... 소스 개맛있.
아, 이 유튜버들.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어.
화명한 화려한 조명이 너를 감싸고 있어.
손끝이 떨린다 지금.
진짜 바들바들. 맛있게 잘라보세요.
이게 최대예요.
아 그래요?
아, 단면. 아시죠, 아시죠?
뭐 먹어봐.
그만해. 먹지 않아요. 야채, 야채.
뭐야 이거 뭔데? 버섯 아니야?
가지와 버섯 먹지 않아.
안 먹어? 왜?
벌 당연한 거 아니야?
인기가 안 많아?
응.
도둑 했는데
응. 또 그 자리 또 깨물었어?
저런.
피멍이 들었네.
그 이 거리가 당신의
어 출퇴근 맞죠. 다 비켜줬으면 좋겠어.
어, 난폭해.
내가 잘라줄게.
얼굴이 나온다고. 잘한다. 야 무슨 춤이야? 이거 미국 춤.
덮고 있어.
급, 급.
분위기가 애초에 예쁜 것 같아.
택시 아저씨처럼 굴지 말래.
야 에어컨 틀었는데 창문 열면 얼마나 빡치는 줄 알아.
밖에 시원해. 밖에 시원하단 말이지.
그래 에어컨 끈다.
아유, 가득해.
아니 왜 네가 시원하다며 창밖에.
너무 맛있어 보여.
헐, 이것도 맛있지. 담나요?
어 하나 하나면 되나?
그렇지 않을까?
하나면 되겠지?
이거는 슈크림 있는 거 아니거든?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소보루.
맛있어 보이네.
진짜 맛있어. 두 개? 네 개? 사람이 네 명인데?
좋아.
혼날 뻔.
이거 아까 그거 맛있어 보인다 했는데.
진짜 맛있어.
유명하신 분.
또, 어, 맞나 하고.
어, 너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그 축구 선수 누구?
자철이.
어. 자철이. 와, 자철이랑 친구가.
많이 친하신가
아, 속상하다.
그러니까.
아니, 생각. 저 친구 기부천사야. 핸드폰 기부하고 올 뻔했어.
우리 20시.
이것도, 이것도 이뻐. 그래, 얘. 얘네도 귀엽지.
응.
네네네.
그것도 귀엽다.
응. 모자에 요거 해줄까?
이거 여기 위에
공주. 아양공주?
뒤에 빼시면은
아양공주 왕자, 왕관 하나 사줄까?
왕관 이거?
이거 저 뭐야? 사진? 아, 여기다 이게 뭐 축하 메시지 같은 거 아닌가 보다.
음.
넌 아주 사랑스러운 사람이고 네 인생은 사랑으로 가득 차리라.
그래. Thank you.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나무가 짱 커. 남의 동네 같다.
왜 그러지? 너 아, 원래 안 그랬는데?
제법 가팔라.
어. 근데 어디다 대라는 거야? 여기다 대라는 건가? 줘봐. 거기.
여기야?
이야, 어디까지 진짜 뜰 뻔했네.
와우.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이 방도 예쁘잖아. 집 정리하다가 하루 다 갈 듯. 발음이, 발음이 무슨 일이죠? 리틀 포레스트.
뭐야?
어, 전선.
어, 저거를 저렇게?
깜짝이야.
내추럴하게?
어, 컨셉인가?
너무 심한데?
사방에 다 있는데? 이건 뭐지? 약간 세탁실.
아,
아.
라운지 음악실이라.
어, 보람 역시 찾았군.
여기 불빛.
손 흔들어줘.
그림자가 질까? 아니 뒤에 뒤에 치면 안 돼?
어떻게 흔들어? 아,
선생님 머리 봐. 너무 실험적인.
어쩐지 제법 성질을 참는다 했지.
응. 됐어, 이제 그냥 먹어.
그래.
화가 많은 편.
그릇은 뭔 그릇이야. 자.
지금 이렇게 썰어준 것만으로도 감사 감사.
어.
감사, 감사.
야, 난 꼬다리 이거 먹어, 두 개.
이렇게 맛있다고?
응. 너무 식었어.
음 맛있는데?
응.
차가워 더 맛있는데?
음.
음.
다시 한번 깨닫고 유튜브에 대한 미래를 접습니다.
그럼.
저는 아예 꿈도 안 꿨어요.
네, 저도 헛된 꿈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네.
와. 어머나 세상에 내 꼬마.
우와.
우와.
싹가정.
맛있겠다. 쓸까요?
네, 쓸까요?
쑥까, 쑥까.
쓸까 쓸까. 아 무서워 떨어질 것 같아. 아이고 짜다고요?
양념 여기다 넣게 해야 되는
그러면 조금만 비비지 뭐.
그 구석으로만 비벼.
아 여기 여기.
이거 뭔가요?
아.
응.
그거 파는데 그 4만 원에 있는 그 와인 이름 뭐지?
4만 원?
요새 핫한 거 있는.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도대체 어디까지 못생겨야 돼? 너무 혐오스럽잖아.
네?
어, 너 되게 반질반질하니 예쁘구나. 아마.
오렌지는 동그란 게 더 맛있어.
맞아.
그래?
뭐가 더 맛있는지 대결해.
그럼 두 개?
아, 맛있어.
프랭크 먹어보고 싶어요.
프랭크 맛있어요.
빨리 갈까요?
예, 갑시다.
존나 맛있어.
Let's go.
기.
여기가 나무가 많아서 그런지 차가 많은데도 되게 공기가 좋아.
맞아, 맞아.
해야 되니까 살짝 S를 누르는.
뭐지?
본인이 준비하는 생일상.
까먹 까먹어버렸지? 이렇게 했었나? 이렇게 했었나?
토끼 같은 거 만들어줄 수는 없나요?
제가 중국집 사람이 아니에요. 과일 안주, 과일 안주. 헉, 오렌지 냄새.
아니, 토끼 요구한 게 너무 웃겨.
그니까 얼척이 없네.
오렌지로.
자기는 이렇게 어? 온난 대충 벗겨놓고 갑자기 토끼를 만들라니요. 이게 무슨 심보입니까? 나쁜 사람.
봐봐.
아, 예쁘다.
뭔가 안 됐어. 뭔가 안 됐어.
뭐였어?
토끼?
어.
뭐가 토끼인데 그래서?
어, 오렌지로 토끼 조각해달라 그랬다니까?
까불어 진짜. 뭐 하는 건데?
그냥 먹기 편하라고.
왜 반만 자르는 건데?
먹기 편하라고 다 잘라주기 싫으니까.
아, 아, 고마워.
편하라고. 데코야 데코 데코.
손맛이 가득 담긴.
아니 근데 이게 오렌지
짜게 자란 오렌지.
오렌 오렌지 냄새가 안 나고.
원래 와인 안주는 짜게 먹는 거라며.
그럼요.
그만 만져!
아유 여기 이렇게
그래, 반만, 반만 하자.
그만 만져!
그래, 그래.
손 씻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만 만져.
만질수록 무너지는.
아 정말 여기 까다롭네.
그럼요. 가져가시죠. 이거 좀 눌러주라. 내가 눌러줘 하면 <laughs> 눌러줘.
왜 안 찍히냐?
아주 강난. 잘라볼까요?
와우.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꽂지도 못했어.
또 자를까? 괜찮아.
슬퍼.
호잇 호잇.
큰 조각에 꽂아놓을까? 속상하니까?
꽂아 꽂아.
응.
예쁘네. 이거 이렇게 하니까.
그,
원래 가운데 꽂으면 되게 예쁘다고.
어.
음,
막 이렇게 하면 이렇다고.
헉, 진짜 예쁘네.
음.
하려고 했는데.
님. 엎을 뻔했지 뭐란.
아,
뭐야 이거 개맛있다.
깔아줘야 되는데 이거.
진짜 청포도 주스 같아.
맛있지?
그래?
어. 내가 먹었던 거 맛이 없었었는데.
와인?
진짜 맛있어. 이런 거 스파클링 와인.
아, 진짜?
응. 이거 맛있네.
네임
개 맛있어? 오늘 취할 거야?
어. 아이고 이거 씨알도 안 맥혀. 씨알베리도 안 맥혀요.
수요일도 안 맥히용?
개웃겨. 얘만 잔이 이렇게 커.
짠. 왕잔.
아까 내가 예쁘다는 데 아니야?
응.
오.
여기 차 맛있어. 먹어봤어?
그 와중에 먹어봤어.
집이야. 여기 유명해, 대전에서.
저기요.
저기요.
뭐야, 깼나?
너 칠리 있어?
칠리? 없어, 없어. 심어버려.
동부를 심었어?
올.
와우.
남는 게 없어, 손에?
응.
대박. 걔 레어한데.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걔 레어인데요.
한 번만 동구 나 무조건 님에게 제가 이렇게 수학까지 다 포기할 정도로 저는 그런 욕심이 없어요.
하영이가 안 가져가서 강제로 심어야 돼.
뭔데?
어?
똥콩.
다 그런 거지 뭐 게임은.
라?
몰라?
어? 잠깐.
어, 한 장씩.
음, 줄까? 그냥? 그래, 아. 완두콩 있으면 나 주라. 두 장이나?
저 칠리 있으신 분? 아 칠리가 안 나.
없네.
칠리가 없어.
칠리가 없지, 뭐야.
고수기만 하고.
파 심고,
응?
이거 심고, 세 장 먹을게.
응? 야.
이야.
와, 뭐야?
세 장 못 심지롱, 바보.
두 장까지 심을 수 있어.
두 장까지밖에 못 심지롱.
바보카드.
바보, 바보.
원카드 하나 더 먹여.